안녕하세요. 품격여성 아카데미 퀸 컬러퀸 정인재입니다. 어, 주말 저녁 그 저녁 설거지를 하기 전에 잠깐 잠깐 쉬고 있어요. 원래 집에서는 화장 안 하는 겁니다. 남편이 피곤해해요. 그 여러분들에게 저는 항상 그 컬러와 그 여러분들 삶에 행복하고 좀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라든지 그런 게 생각이 나면 항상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 아이들 키우는 아줌마다 보니까 자꾸 잊어버려요. 그래서 앞으로는 무조건 생각이 나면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어, 여러분들 집에 딱 들어오면 어때요? 하, 이런 한숨 나시는 분들 계시죠? 밖에는 어때요? 부동산. 우리나라 부동산 왜 이렇게 화려한 겁니까? 그리고 또 뭐 있어요? 뭐 편의점, 또 어, 떡볶이집, 뭐 햄버거집, 뭐 핸드폰 가게, 그죠? 온통 밖에는 건물들이 나 좀 봐줘요 라고 색깔을 아주 여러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것 때문에 우리는 눈을 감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색들의 눈을 자극받아서 항상 충혈되어 있고 피곤해요. 요즘 사람들이 항상 말하는 게 피곤하다는 거죠. 근데 그 느낌이 집에 와도 똑같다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. 그죠? 아이들 장난감, 가구들, 그죠? 물건들, 이런 것들의 색을 좀 빼보세요. 집은 쉬는 공간입니다, 여러분들. 가장 쉴 수 있는 색은 회색이에요. 밝은 회색이요. 여러분들, 어, 잘 활용하시고요. 조금이라도 컬러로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도 행복하게 지내려고 열심히 노력합니다. 힘냅시다. 화이팅!